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저번에 수업하기로 되어 있었던 학교에 오늘 일이 있어서 다시 왔는데 어, 다시 한번 둘러봤더니 달라진 모습들이 또 보여서 이렇게 예쁜 꽃이 피어 있어요. 저번에 왔을 때는 여기 이렇게 잎도 거의 안 났었고 어, 가지들만 있었거든요. 잎은 살짝 나 있었나 보다. 어, 그런데 어떤 꽃이 이렇게 피어났을까요? 이 하얀 꽃 많이 보셨죠? 어, 집 울타리나 어, 도로변의 그 축대를 따라서 이렇게 많이 심기져, 심겨지는 이 꽃은요, 바로바로 조팝나무입니다. 많이 들어보셨죠? 꽃잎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다시 보여드릴게요. 가까이 대면 꽃잎이 다섯 개씩 이렇게 보이시죠? 저희 집에서 보여드렸던 그 앵두나무 꽃이랑 벚꽃도 다 장미과거든요. 장미과들의 특징이 이렇게 대부분 다섯 개의 꽃잎을 가지고 옆으로, 옆으로 이렇게 쫙 퍼져서 동, 동그란 모양을 보여주는 이런 형태의 꽃들을 피워내는 나무들은 장미과인데요. 어, 이 조팝나무는요, 이십여 종이 있다고 합니다. 음, 한약재로 많이 쓰이는데요. 이렇게 흔한데 굉장히 귀하게 쓰여요. 어떻게 쓰이냐면요, 북아메리카 토착 인디언들은 말라리아나 뭐 구토, 또 열, 높은 열이 나거나 학질 같은 게 있을 때 민간 치료약으로 사용을 했다고 합니다. 음, 그 버드나무가 우리가 그 잘 알고 있는 아스피린, 어, 해열제의 대명사격인 아스피린의 그 원료를 추출하는 그런 나무로 알려져 있잖아요. 근데 이, 음, 조팝나무도 그 아스피린의 원료가 추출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흔하지만 굉장히 귀한 나무예요. 그렇죠? 어, 우리 주변에도 이렇게 사람들 사이에서도 너무 가까이 있고, 어, 자세히 들여다보지 않고 애정을 가지고 들여다보지 않으면 너무나 귀한 사람들을 우리가 잘 알아보지 못하고, 어, 너무나 당연하게 늘 있는 흔해 빠진 사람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어, 나태주 시인의 시처럼 자세히 들여다봐야지 예쁘고 나도 그렇다, 그런 시 다 아시죠? 우리가 꽃을 대하든 나무를 대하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대하든 이렇게 그런 마음으로 대하면, 어, 누구에게나 다 가지, 가지고 있는, 누구나 다 가지고 있는 그런 귀한 모습들을 발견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 이렇게 저희 집 앞에서 보여드렸던 서양 민들레, 이렇게 수백 개의 혀꽃, 그날 저희가 못 보여드렸죠. 이렇게 혀꽃을, 어, 이루고 있는 이것도 보니까 서양 민들레예요. 이렇게 젖혀져 있죠. 그렇죠? 이 부분이 젖혀져 있는 이런 모양을 가진, 그리고 끝이 뾰족한 이런 모양을 가진 민들레들, 그리고 색이 진한 진노랑 이런 모습을 가진, 어, 민들레들은 서양 민들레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음, 저쪽으로 가면 모란이 이렇게 저번에 보여드렸었죠. 모란. 저쪽에 옆에 있는 모란으로 제가 갈게요. 산수국도 이렇게 잎을 많이 피워냈어요. 저번에는 가지만 있었는데 산수국 어떻게 피어날지 궁금합니다. 모란 이제 오월에 꽃이 피고 구월에 열매가 맺-, 맺는다고 했는데, 어, 작약하고 모란이 어떻게 다르냐면요. 이 아래 목질 부분, 나무 부분을 가지고 있으면 모란이에요. 근데 작약은 이 목질 부분이 없고 초본 상태로만 있을 때는 작약입니다. 와, 이렇게 꽃 피려고 준비를 하고 있어요. 작년에 그 작년의 흔적을 이렇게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laughs> 신비하죠? 작년과 올해, 가을과 봄에, 겨울과 봄의 모습이 공존하는 자, 그 모란의 모습을 지금, 음, 보여주고 있는데요. 활짝 피어나면 얼마나 화려하게 피어날까요? 아, 이 나무는 수수꽃다리예요. 어, 서양에서 들어온 거는 라일락이라고 하죠. 우리나라의 수수꽃다리. 향을, 향이 아직까지는 그렇게 짙지 않은데, 어, 라일락 종류들이 향이 굉장히 짙잖아요. 너무나 예쁘게 피어나고 있습니다. 어, 좀 전에 여기에서 제가 행정실 들어가려고 왔을 때는 선생님들이 쭉 늘어서서 열체크하시면서 학생들이랑 학부모님들한테 새학기 용품들을 나, 나눠주고 계셨거든요. 지금 다 이제 그 일을 마쳤는데요. 전나무도 있고요. 어, 좀 이따 보여드릴 그 주목이랑 다른 점이 이 전나무는 이렇게 이 부분이 더 길어요. 양쪽으로. 이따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나무 말고 잣나무랑 어떻게, 어, 아니 아니. 어, 비슷한 나무 나오니까 그때 또 제가 구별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음, 저기 노란 꽃이 보이시죠? 너무 예쁘죠? 저게 뭘까요? 황매화예요. 황매화. 어, 너무 예쁘죠? 이, 이 황매화도 꽃잎이 이렇게 다섯 개잖아요. 그쵸? 얘도 장미과 장미, 장미목의 장미과예요. 아, 너무 예쁩니다. 노란 나비들이 가득히 앉아 있는 것 같아요. 저쪽에는 굉장히 큰, 정말 나비처럼 생긴 큰 꽃잎을 가진 그런 모습도 보여주는데, 향은, 음, 향도 아주 좋아요. 너무 예쁘죠? 저번에 왔을 때 이게 그 다른 종류인 줄 알았는데 황매화였어요. 어, 그리고 저쪽으로, 저쪽에도 또 황매화가 가득 무리 지어서 피어 있는데, 이 단풍나무는요, 아직도 이렇게 잎을 그대로 매달고 있어요. 어떡하면 좋아요. 그늘이라서 그럴까요? <laughs> 아이고. 그런데 새 잎도 났어요. 여기도 가을과 봄, 겨울과 봄의 모습을 같이 보여주고 있네요. 잎을 피워내기도 하고 더 많은 가지들에는, 어, 작년 가을에 그 잎들이 그대로 매달려 있고요. 황매화, 아, 너무 예쁘죠? 저는 노랑 말채나무인 줄 알았어요. 저번에 왔을 때는 이 줄기 상태로만 볼 때는 목련이 이렇게 <laughs> 목련이 이렇게 낙화를 잎을 다 떨구고 있습니다. 백목련. 그때는 이렇게 많이 떨어지지 않았는데 거의 많이 떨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층층나무. 음, 이 친구가 흰 말채나무 같은데요. 정확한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붉은 가지를 보이는, 어, 이렇게, 아, 예쁘다. 다시 한번 찾아봐야겠어요. 흰 말채나무 맞는지. 층층나무가요, 오월에 흰 꽃을 피우는데 이쪽 나무는 아직 잎이 안 돋아났어요. 그런데 같은 층층나무인데요. 이 나무는 이렇게 잎을 너무나 예쁘게 피워냈어요. 왜 그럴까요? 제가 더 키가 더 큰데 어린 나무한테 양보를 했을까요? <laughs> 박주가리는 아직도 저렇게 털을 매달고 다 날아가지 못하고 매달려 있습니다. 층층나무 잎이요, 얼마나 예쁜지요. 제 카톡 프사에도 올려놨는데 저희 앞산에서 찍어서 이 잎들보다 어린 잎들 모양, 모양인데 너무 예뻤어요. 정말 예쁘죠? 꽃보다 잎이 더 예쁜 것 같아요. 저는 앞산 다니면서 보면 꽃 지고 나서 피어오르는 잎들이 더 예뻐요. 이렇게. 아, 너무나 예쁩니다. 층층나무예요.
이 나무는 뭔지 모르겠어요. 궁금해서 제가 어디에 물어보려고 지금 사진 찍어놨거든요. 황매화가 계속 유혹을 합니다. 이쪽에 홍매화는 이렇게, 어, 눈이 많이 나왔어요. 저쪽 매화보다, 아니 아니 단풍보다, 홍단풍, 홍매화가 아니고 홍단풍 이렇게 잎을 많이 내놓고 있고요. 여기도 홍단풍이고요. 음, 이 소나무가 둥근 소나무예요. 둥근 소나무. 둥근 소나무는요, 음, 왜 둥근 소나무냐면요, 이렇게 멀리서 보면, 어, 땅을 향해서 이렇게 가지들이 수평으로 거의, 거의 수평으로 이렇게 발달을 해서 가지 모양이 그렇게 다듬기도 할 텐데 반구형, 반원형처럼 이렇게 생겨서, 어, 그 둥근 소나무라고 하는, 라는 이름을 붙였는데요. 상록수고 침엽수고 그 교목이죠. 그렇죠? 그 관목하고 교목을 어떻게 나누냐면요. 보통은 키 큰 나무들을 교목이라고 하고 키 작은 나무들을 관목이라고 하는데, 또 하나 구분점이 뭐냐면요. 저렇게 생긴 나무들은 교목이잖아요. 키도 크고, 근데 그 땅 속에서 줄기가 저렇게 하나로 올라오는 나무들은 교목이에요. 그런데 관목은 개나리 같은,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조팝나무들 같은 그런 나무들은 여러 줄기로 이렇게 갈라져서 나오거든요. 그런 나무들을 어, 관목이라고 합니다. 이 둥근 소나무는요, 주로 조경용으로 많이 쓰이는데요. 어, 햇빛을 좋아하는데 번식은 이제 종자나 접목으로 한다고 합니다. 아래 가지들이 생명력이 강해서 오래 살아남는다고 해요. 뭐 소나무가 당연히 우리나라 애국가에도 그 등장하는 것처럼 당연히 생명력이 강하겠죠. 우리나라 사람들의 기상이잖아요. 어, 이 소나무 종류는 가지가 아니 잎이 이렇게 잎이요 두 개씩 모여나기를 합니다. 두 개씩 이렇게 두 개, 또 여기도 두 개, 두 개씩 두 개씩 이렇게 모여나기를 하는 게 소나무예요. 저쪽에 가서, 아, 그리고 이 소나무들은 암수 한 그루인데요. 음, 수꽃과 암꽃이 한 나무에서 이렇게 같이 달려요. 그래서 수정을 어떻게 할까요? 어, 타가 수정을 하는데요. 그 보통 수꽃이 위쪽에 달리고요. 암꽃은 아래쪽에 달리는데 지금 제가 이 나무에서 암꽃, 수꽃, 이 꽃이 수꽃 같은데 암꽃은 지금 아직 안 보여요. 왜냐하면 수꽃이 먼저 자라서 먼저 커서 그 이제 날려서 어, 수꽃이 아래 있고, 아니 암꽃이 위에 있구나. <laughs> 왜 그렇게 되냐면요. 수꽃이 위에 있으면 수꽃이 이제 수꽃에 활짝 폈을 때 바람에 날려서 그 가루가 아래로 떨어지면 바로 암꽃, 암꽃들에게 떨어져서 자가 수정이 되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음, 근친 교배가 되는 거예요. 한 나무끼리. 그러면은 열성 유전자가 나타난다고 하잖아요. 사람들도. 그런 것처럼 나무들도 그래서 놀라운 지혜죠, 정말. 음, 그래서 수꽃을 아래다 놓고 암꽃을 위에다 피게 한, 하는 그런 전략을 쓴대요. 그래서 수꽃이 먼저 바람에 날려서 다른 그, 어, 나무들에게 가서 수정을 시키고 나면 나중에 암꽃이 피어나서 그 암꽃에게 다시 그 암꽃에게 다시 다른 그 소나무들에서 이제 수꽃의 그, 어, 음, 바람을 타고 날아온 수꽃들이 와서 암꽃에다가 다시 수정을 시키는 이런 전략을 쓴다고 합니다. 어, 놀라운 지혜를 보여주고 있는 소나무입니다. 둥근 소나무고요. 저번에 보여드렸던 주목, 아까 보여드렸던 전나무보다 이 주목은, 어, 더 짧아요. 이 길이가. 그쵸? 아까 보여드렸을 때 이 길이가 훨씬 더 길었었죠. 어, 그리고 주목이 조금 더 통통하게 느껴집니다. 언뜻 봐서는 잘 구분이 자세히 들여다봐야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들 어떤 나무나 꽃이나 사람이나 다 마찬가지겠죠. 이팝나무, 이밥처럼 생긴 이팝나무는 아직, 어, 눈, 눈만 겨우 지금 올라오고 있는 것 같아요. 너무나 예쁜 꽃이 빨리 펴야 될 텐데 아직 때가 아닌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지금 학교 뒤편에 쫙 늘어서 있는 이 나무들이 스트로브 잣나무인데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 다시 봤더니 언뜻 보면서 지나가면서 소나무라고 했던 것 같아요. 이 스트로브 잣나무는요, 그 소나무랑 어떻게 다르냐면요. 언뜻 보면 소나무 같죠? 근데 어, 이 친구는 화이트 파인이라고 해요. 파인이 소나무잖아요. 근데 화이트가 붙은 이유는 아마 어, 다른 소나무에 비해서 그 색이 좀, 음, 연해서 그렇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아까 소나무는 잎들이 두 개씩 모연하게 한다고 했잖아요. 이 친구는요, 다섯 개씩 모연합니다. 다섯 개예요. 이렇게 모연하게 한 잎들을 세보면 틀림없이 다섯 개예요. 이렇게. 이렇게 모, 이렇게 모둠으로 다섯 개, 다섯 개씩 이렇게 잎이 매달려 있습니다. 스트로브 잣나무는 다섯 개, 소나무는 두 개. 구분점이 되고요. 그리고 이, 음, 수피를 보면 굉장히 매끈하죠. 어린, 어린 이 스트로브 잣나무는 그늘을 좋아한다고 해요. 지금 이렇게 햇볕이 들었는데, 어, 그늘 질 때가 많겠죠. 이쪽이 뒤편이니까. 그런데 이 수피도, 어, 시간이 지나면서 가로, 어, 세로로 이렇게 파인다고 합니다. 지금은 이렇게 매끈한 상태인데요. 그리고 원산지는 북아메리카 동부 쪽이래요. 각종 공해나 추위에 강해서 도심지 조경수림으로 많이 심기겠죠. 그 섬잣나무랑 같이 잎이 가늘고요. 이렇게 보면 잎이 가늘어요. 소나무에 비해서, 어, 아니 다른 침엽수에 비해서. 어, 잎이 가늘고 열매가 길어서, 그리고 수피가 매끈해서, 어, 구분이 된다고 합니다. 음, 잣나무가 계속 심겨져 있죠. 스트로브 잣나무, 이렇게 이름에 잣나무가 붙었잖아요. 그런데 이 잣나무에서 우리가 먹는 잣이 나올까요? <laughs> 저도 궁금했는데, 어, 스트로브 잣나무의 그 열매는 달리긴 하는데 굉장히 작아서 먹을만 하지가 않나 봐요. 그래서 식용으로는 쓰이지 않고요. 번식용으로 주로 쓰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종자로 쓰인다는 얘기겠죠. 그 다음에 나타나는 이 나무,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는데 기억나시나요? 메타세콰이어 나무인데요. 메타세콰이어 그 열매가 굉장히 그 열매 모양이 입술 모양이에요. 아직 사진으로 보여드렸으면 좋겠는데, 어, 아주 절묘한 입술 모양 열매를 매다는 메타세콰이어도 이제 잎을 틔우려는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모퉁이를 돌면, 음, 저번에 보여드렸던 마가목이랑, 어, 산수유 <laughs> 그리고 밀리터리 룩을 연상시켰던 모과나무가 이렇게 잎을 매달고 있습니다. 저번에는 모과나무에 잎이 나오지 않았었는데 이렇게 잎을 매달고 있어요. 잎이 어떻게 생겼냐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잎이 파랗지 않고 붉은 빛이 돌아요. 이 수피처럼 이 수피의 색이 잎, 어린 싹에도 지금 보이는데 모과 향이 벌써부터 나, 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산수유는 이렇게 많이 시들어졌어요. 색도 바래고요. 그런데 아직 그 모양은 그대로 갖추고 있습니다. 저 밑에 보라색으로 보이는, 어, 제비꽃 종류들이 보이시나요? 제비꽃 종류들이 많이 보이고요. 여기 아, 예쁘다. <laughs> 민들레도 같이 펴 있습니다. 그래서 마가목도 지금 잎을 이제 이렇게 키웠습니다. 어, 오월에 꽃이 피는데 하얀색 꽃이 펴요. 마가목. 이, 이 마가목도 장미목 장미과예요. 그러면 그 꽃 모양이, 어, 어떤 꽃 모양이냐면요, 저희 집에서 보여드렸던 앵두나무 꽃 있죠. 하얀 앵두나무 꽃들이 아주 많이 뭉쳐서 이렇게 무더기로 피어오르는 그런 모양을 보여줍니다. 마가목. 그리고 가을 되면 빨갛게 열매를, 어, 음, 맺는데요. 너무너무 예뻐요. 가을에 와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이 가지를 그 잘라서 우리 수육이나, 아, 백숙할 때 어떤 나무 넣, 이렇게 넣, 같이 넣잖아요. 냄새 없애기 위해서. 무슨 나무였죠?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이 마가목 가지를 잘라서 그렇게도 썼다고 합니다. 특히 그 열매가, 어, 약용으로 굉장히, 어, 효용 가치가 높은데요. 폴리페놀 함량이 굉장히 높대요. 비타민 씨나 카테킨 같은 성분들이 다 항산화 성분들인데, 어, 그런 함량들이 높아서, 어, 성인병이나 암 예방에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모든 나무들이 거의 다 이렇게 약용으로 많이 쓰이죠. 그쵸? 어, 그냥 늘 보는 나무고 늘 보는 꽃이고 어, 그게 그거고 이렇게 보면 그런 귀중함들이 보이지 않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모든 것들을 주의 깊게 애정을 가지고 바라보면 어, 보이지 않는 것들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우리 사람들을 대할 때도 그런 눈으로 바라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밖에 지금 저, 저번 시간에 왔을 때 제가 시간이 늦어서 어, 무슨 나무들이 있는지 제가 보지 못하고 갔어요. 그랬는데도 음, 퇴근 시간에 걸려서 집에 가는데 두 시간이 넘게 <laughs> 걸렸거든요. 오늘은 그런 일 없도록 빨리빨리 서둘러서 밖에 휘 둘러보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저번이랑 또 달라진 것들이 있어서 어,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여러분 <laughs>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